再び時は動く。
안녕하세요, 코기스톱모션입니다. 오늘은 초상가동의 4부 스타 플래티나 피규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먼저 박스 외관 정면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타 플래티나 이제 그 모요 조형 모습이 드러나 있고, 측면에는 스타 플래티나 서 있는 모습, 그리고 이제 후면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타 플래티나를 할 수 있는 포즈들이 있는데, 이 포즈 같은 경우는 이제 3부에서 조타로가 이제 하이에로폰트 그린 날릴 때 이제 했던 포즈죠. 그리고 이제 오레가 사바쿠 할 때 이제 그 손가락 파츠라서, 그리고 여기 이제 오라오라 할 때 입 벌린 파츠, 그리고 이제 얼굴 파츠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서 있는 모습 그려져 있고요. 한번 박스 열어보도록 할게요. 네, 한번 박스 열어봤는데 일단은 이렇게 다양한 손 파츠들이 있고, 그리고 이 파츠 같은 경우는 이따 파츠 구성 때 리뷰하긴 할 텐데, 이제 4부에서 보면은 조타로가 스타 플래티나로 이제 키라 요시카게 이제 킬러퀸 막으려고 썼던 그때 불 일으키려고 했던 나무 파츠인데 이것도 들어가 있어서 놀라웠고, 네, 일단은 그 피규어 한번 열어봤는데요. 일단은 스타 플래티나 같은 경우도 그 조타로 피규어처럼 이제 조조 원작 보면은 비율이 상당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 스타 플래티나 피규어도 조형 이게 그 전체적인 비율 같은 게 잘 맞춰서 나온 것 같아서 좋고, 한번 가까이서 보면은 이제 이런 거 스타 플래티나 이제 얼굴 표현이 상당히 잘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 보면은 가동성 좋게 하려고 이게 어깨 견착 같은 경우도 움직여지고, 그리고 이런 근육 같은 조형도 상당히 잘 표현해 놨어요. 뒷면 같은 경우에서도 보면은 잘 해놨고, 네, 이런 천 같은 거, 이 천은 좀 고정되어 있어서 이렇게 말랑말랑하긴 한데 그래도 움직일 때 좀 제약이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이거는 어쩔 수 없었다. 이게 실제 천으로 하면은 네, 그것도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서 이건 타협할 수 있는 점인 것 같고, 네, 이런 거 전체적인 조형 이게 상당히 잘 나와서 첫인상도 많이 좋은 피규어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파츠 구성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나무 파츠 같은 경우가 제가 아까 그 한번 보여드렸을 때처럼 조조 원작 재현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손에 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 이제 불 일으키는 그런 연출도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 손 파츠도 이렇게 다양하게 있어서 이것도 제가 우측 상단에 스톱모션 연출했던 것처럼 다양한 연출할 수 있으니까 손 파츠 다양한 거는 이 부분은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한번 피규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같은 경우가 이제 이번에 리뷰하는 초상가동 4부 스타 플래티나 피규어고, 이제 좌측 같은 경우가 초상가동 4부 쿠즈조타로 피규어, 그리고 이제 우측 같은 경우는 SHF 무의식의 극의 손오공 피규어거든요. 일단은 스타 플래티나 같은 경우는 4부 이제 조타로 피규어의 스탠드인 만큼 이런 거 크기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잘 표현되어 있고, 네, 이 같이 놔도 이게 만약 이것만 사면 아쉬우니까 같이 세트로 사면은 더 시너지가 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조조 피규어가 원래 사실 조조 피규어가 아니라 조조 캐릭터들이 원작 보면 원래도 많이 키가 커요. 그래서 SHF 피규어랑 비교를 해봤을 때도 네, 키 큰 모습 알 수 있죠. 근데 이제 얘네 같은 경우는 이제 얼굴이 원작에서 더 작게 나왔다 보니까 SHF 피규어들이랑은 비교해보면은 얼굴 크기 같은 부분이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게 뭐 피규어가 워낙 잘 나왔다 보니까 이 부분은 참 단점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4부 스타 플래티나 피규어 리뷰 같이 살펴봤는데요. 일단은 이 스타 플래티나 사실 제가 조타로 캐릭터 많이 좋아하다 보니까 네, 갖고 놀기 상당히 좋은 제품인 것 같아서 이번 제품도 크게 만족 점수 주고 싶습니다.
やれやれ、お前は許さねえぜ。